안녕하세요. 자동차 에어컨 수리 전문점 한일카에어컨입니다. 오늘 작업 영상은 차량 에어컨 가스 누출 관련 내용을 담아보았습니다. 모든 차량에 포함되는 내용이니 모두 참고해주세요. 영상 속 차종은 쌍용 자동차 투리스모 차량입니다. 증상은 차량 에어컨을 켜도 더운 바람이 나오고 송풍구에서 쉬 하는 소음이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 중이신 여러분의 차량에서도 동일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필히 전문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냉매가스의 누출은 단순히 보충 또는 충전을 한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투리스모 차량의 경우 꼼꼼히 점검한 결과 고압호스라는 부품에서 문제가 발생했음을 확인하고 고객님께도 확인시켜드렸습니다. 믿음정비 한일카에어컨에서 저렴하면서 정확한 진단과 확실한 정비 받으세요. 한일카에어컨은 코로나 십구로 인한 고객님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